아래에서 위로 올라오는 글자 효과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해야 될 일은 프로젝트 패널에서 여기다 우클릭을 해볼게요. 그러면 New Composition 있죠? 요거를 먼저 있는 그대로 만들어 줍니다. 그럼 composition이 하나 만들어집니다. 그 다음에 이 아래쪽에서 마우스를 갖다 대고 우클릭을 하면은 여기에서 New Solid 하나를 만듭니다. 여기에서는 흰색 있는 그대로 놓고 OK 이렇게 눌러줍니다. 이제 텍스트 하나 만들어 둬야겠죠? New에다 놓고 텍스트 하나 이렇게 만들어줍니다. 글자는 떠오르는 글자 효과가 되겠습니다. 여기를 클릭하고 이렇게 선택을 합니다. 그리고 여기 있는 요거를 정중앙으로 옮겨주기 위해서 단축키를 사용합니다. 중앙으로입니다. Control Alt Home. 그리고 난 다음에 이쪽에 Align을 눌러서 정중앙으로 오게 만들어줍니다. 자, 여기다 대고 ruler를 보이게 해야 되겠죠? Control R을 눌러주면 이렇게 자가 나타납니다. 여기서 이렇게 기준선을 만들어 줄 수가 있는데요. 요 글자 밑에다가 이렇게 놓으면은 글자가 떠오르는 요 위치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여기 있는 애니메이터의 이쪽에 Y 값을 요거를요, 이렇게 움직여주면 아래로 내려오죠. 요 기준선 밑으로 내려오도록 만들면 되겠습니다. 이 Range Selector가 있죠. 여기를 한 번 더 클릭하면 밑에 Start and Offset이 있는데 Offset 값을 조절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계를 활성화시킵니다. 클릭하고 영 초에서 영 퍼센트로 둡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이동합니다. 일 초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요 일 초에서 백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홈으로 와서 숫자 영을 누르면 플레이가 되죠. 떠오르는 글자 효과를 지금 살펴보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볼게요. 좀 부자연스럽죠? 이렇기 때문에 이때 Advanced를 한번 눌러주시면 여기에 Square라고 돼 있어요. Shape이. 이거를 Ramp Up으로 클릭을 해줄 겁니다. 효과가 약간 달라졌죠? 볼까요? 모양을 보시면은 겹치면서 조금 natural하게 자연스럽게 올라오는 걸 볼 수 있어요. 그러나 여기에 만족스럽지 않죠? 이게 올라올 때 밑에서 떠오르지 않고, 자 보세요. 여기서 보면은 밑에서 떠오르지 않고 바로 옆에서 떠오른단 말이에요. 그래서 offset 요거를 바꿔줘요. 영인데 이걸 마이너스 백 이렇게 밑으로 푹 내려줍니다. 요 밑으로 내려왔죠? 이 상태에서 영을 해볼게요.
네, 조금 더 나아지긴 했어요. 하지만 아직도 만족스럽진 않죠. 여기 있는 Easy Low를 백으로 한번 해서 보시죠. 네, 조금 더 달라졌죠. 자, 그렇다 그러면 이 기준선에서 지금 올라오고 있는데 여기서 올라올 때 요 기준선 밑을 보이지 않게 만들어져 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이 텍스트를 이렇게 원위치 시키고 난 다음에 자, 이것도 이렇게 끌게요. 빈 공간을 대서 New Solid 이렇게 놓고요. 여기 있는 색상이 White 이렇게 돼 있잖아요. 이 White 색상을 여기서 바꿔주도록 하겠습니다. 검은색으로 할게요. 이렇게 누르면 이렇게 검은색으로 나올 겁니다. 이거를 밑으로 요 기준선까지 내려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여기를 보면요. 여기를 Alpha Inverted Matte as Black Solid, 위에 있는 Black Solid를 알파 값으로 이렇게 바꾸게 해주는 겁니다. 그래야지 이 검은색이 투명하게 나오게 돼요. 요 작업을 해주시고 난 다음에 보시면 이 없는 요 매트를 깐 여기는 보이지 않으면서 떠오르는 효과가 나타나게 돼요. 보시면요, 이렇게 나오는 거죠. 이렇게 나오게 되는 겁니다. 지금 플레이를 해보면은 이렇게 글자가 나오죠. 자, 여기서 홈으로 해서 플레이를 해볼게요. 글자가 이렇게 나오는데 이거를 조금 더 자연스럽게 글자 효과할 때 이 부분에 있는 이 글자가 조금 내추럴하게 보이고 싶다 그러실 경우엔 여기 글자를 여기에 있어요. 이 글자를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집어넣고 요거를 선택한 다음에 여기 캐릭터에서 요 정도 해주고 여기도 하나, 둘, 셋, 넷 하고 여기를 잡아서 이렇게 해주면 조금 더 쉬었다가 가는 효과가 나오겠죠. 자, 볼까요? 봅시다. 뭔가 조금 더 내추럴해졌죠? 네. 여러분께서 천천히 화면을 돌려서 위 단계를 따라 하시면 지금과 같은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도 한번 이런 결과를 위해서 도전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 결과입니다.